노대 위에 올라서니 천하절승 예로구나. 묘향산 절경이야 대고 붙어 있는 것을 전람관 여기 서사 푸른 수녀 나래 편이 민족의 존엄 빛나 비로봉 더욱 높네. 만산의 붉은 단풍 가을마다 붉었으리 노동당 새 시대의 햇빛도 찬란하니 단풍도 고하라 더욱 붉게 물들면서 산천에 수놓느나 이 나라 새 역사를. 사대로 망국으로 수난도 많던 땅에 온 세계 친선사절 구름같이 찾아든다. 오천년 역사국에 처음 꽃핀 이 자랑을 금수강산 더불어 후손만대 물려주리.
상아공예 세 마리의 털코끼리입니다. 이 선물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러시아 에스베카 그룹 유한 책임회사 총사장 알렉산드르 스비아토슬라보비치 밀첸코가 이천십사 년 일월 팔일에 올린 것입니다. 정 사장은 우리나라의 건설자들이 수령의 두리에 굳게 뭉치어 강한 조직력과 단결력으로 맡은 일을 해제끼고 그 어떤 조건과 환경 속에서도 자주적 대를 가진 강한 인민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데 대해서 탄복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사상과 위업의 승리를 굳게 믿고 시련의 초고압 속에서도 절대로 굴하지 않고 과감히 맞받아 헤쳐나가는 신념을 전체 인민에게 안겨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대한 열렬한 존경과 흠모로 지성어린 선물을 마련할 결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오랜 고심 끝에 시베리 지방에서도 구하기 힘든 털 코끼리 상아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찾아내고 쭈멘시에서 제일 이름난 공예사를 동원해서 공예품을 마련했습니다.
선물은 털코끼리 상아 위에 털코끼리의 뼈로 세 마리의 털코끼리 무리를 형상한 것입니다. 시베리 지역의 역사적 상징인 털코끼리는 지금으로부터 약 팔십만 년 전부터 이곳에서 살면서 유럽과 북아메리카 지역에 분포됐다가 이미 오래전에 사멸된 코끼리과에 속하는 동물입니다. 털 코끼리의 상아는 수십만 년의 세월이 지나도 자기의 색과 생물학적 구조를 잃지 않는 특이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해서 시베리 지방에서는 진귀한 털 코끼리 상아로 만든 공예품을 자기가 제일로 존경하는 사람에게 기증하는 풍습이 있다고 합니다. 선물은 직선 길이 백이십일 센티미터, 구부림 길이 백팔십 센티미터, 높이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총 무게 이십 점 오 킬로그램이며 그중 상아의 무게는 십육 점 삼 킬로그램, 받침대 무게는 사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선물은 털 코끼리 상아와 털 코끼리 뼈로 만들었으며 받침대는 참나무입니다. 서예 젊음, 정력, 염원입니다. 이 선물은 몽골 청년연맹에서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위대한 조국해방전쟁 승리 예순돌 경축행사에 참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기회에 올린 것입니다. 선물은 서예 작품으로서 여섯 개의 몽골 민족 글자가 씌워져 있습니다. 여섯 개의 몽골 민족 글자는 세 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매 단어의 뜻은 젊음, 정력, 염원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젊으시고 가장 강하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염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몽골에서 제일 유명한 서예가 자미안 수렌에게 특별히 부탁해서 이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선물의 왼쪽 윗부분에는 조선노동당 제일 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위원회 제일 위원장이신 김정은 동지께라는 몽골 민족 글자와 함께 서예가 자미안 수렌의 인장이 찍혀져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 윗부분에는 몽골 청년연맹 위원장 아유시 몽우바트 이천십삼 년이라는 글이 몽골 민족 글자로 씌워져 있습니다. 소예품의 길이는 백이십팔 센티미터, 너비는 사십팔 센티미터, 두께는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세계 진보적 인민들의 마음과 지성에 떠받들려 위인칭송의 고귀한 제보로 빛을 뿌리고 있는 국제친선전람관의 선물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인적 풍모를 높이 찬양해서 올린 이 선물들은 동서고금의 그 어느 나라와 민족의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위인칭송의 고귀한 제보들입니다.